아니, 저희 대표님만 쓰려고 작정하고 만든 앰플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로 너무 좋은데 홍보를 너무 안 해서 답답한 마음에 직원인 제가 직접 홍보를 하기로 했어요. 저희 대표님 나이는 40대거든요. 근데 처음 보는 사람들은 다 깜짝 놀래요. 이유는 바로 저 피부! 와, 저도 맨날 뵙지만 대표님 피부를 보고 놀랄 때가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근데 저희 대표님은 타고난 피부는 아니에요. 사실 엄청난 노력파예요. 스킨케어도 열심히 하지만 가끔 피부과 시술도 받으시더라고요. 대표님이 피부과 시술 받고 애프터케어 할 때 꼭 쓰는 이 앰플. 이게 대표님이 정말 작정하고 만든 EGF 앰플인데요. 아, 이게 EGF 펩타이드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 탄력이랑 피부결 케어에 진짜 좋아요. 근데 대표님도 비싸서 밤에만 쓰신대요. 제가 대표님의 나이트 루틴 탄력 케어를 찍어왔습니다. 일단 먼저 만능기초 버블 세럼으로 속건조를 꽉 잡은 다음, 아, 근데 대표님 레이어드 진짜 많이 하시죠? 저는 따라가려면 멀었어요. 그 다음은 탄력 케어의 핵심 EGF 앰플. 속건조를 잡은 다음에 EGF 앰플을 발라서 탄력을 꽉 잡아주는 게 핵심이래요. 마지막은 크림. 탄력 케어에서는 크림을 듬뿍 발라서 수분을 딱 잠금해주는 게 필수. 흑금추는 모공을 막지 않아서 듬뿍 발라도 트러블 걱정이 없어요. 이렇게 하면 대표님의 탄력 케어 완성. 아, 저도 대표님 피부처럼 되려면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이 루틴 시작해야겠어요.